여러분 저희 오늘 <laughs>
뭐예요?
부코페 갑니다. 지금 아침 일찍 일어나서 화장을 하고 있는데
아니, 없어요.
맞아, 우리 지금 30분 안에 나가야 돼. 근데 나도 약간 준비를 늦게 하는 편인데 마음이 편하다. 너도 약간 느긋해가지고. <laughs>
그래도 언니가 나보다 빨리 하는 편일걸?
그래?
난 약간 게으름 피우면서 하는 스타일이고 언니는 그냥 오래 하는 스타일.
오래. 근데 오늘 금방 할 것 같아. 나 속눈썹 금방 붙였어, 생각보다. <laughs> 잘 쓰고 있는 블러셔야. 가은이랑 부산을 6년 만에 간다.
6년이요.
대학교 때 가은이랑 둘이 갔다가.
그때 첫 여행인데 두 번째도.
근데 오늘 부코페 덕분에 가은이랑 6년 만에 부산. 아, 배 너무 고픈데?
배고파.
배고프지?
빠듯하게 가면 밥 못 먹음. 너약.
짠! 케이컷 슬림 쉐이크인데 다이어트 쉐이크 같이 간편하게 이렇게 물 타먹는 거거든?
응.
이게 한 끼 대체가 되는 건데
하나는 내가 좋아하는 초코, 그 다음에 바나나, 그리고 그레인.
나가려면 20분밖에 안 남았어?
20분 남았어. 빨리.
20분 남은 이 바쁠 때 물만 타먹으면 되거든요? 여기 진한 맛, 연한 맛인데 너 어떻게 해줘? 나 진한 맛.
야, 이거 냄새 개고소해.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쉐이크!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먹을게요.
제가 요즘 밥을 제대로 못 먹거든요.
가은이 살이 너무 빠져가지고.
바나나 킥 냄새나.
어, 대박. 어, 냄새 좋아. 과자 그거 같아. 응. 응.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아니.
알갱이가 들어있다.
야, 이거 완전 그건데? 미숫가루 맛?
근데 진짜 맛있네.
한 입 먹어봐. 응, 먹어봐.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맛있지?
약간 그 느낌 난다.
룰더핏.
시리얼 타먹는 것 같은데?
응.
근데 달아. 설탕 안 들어갔는데 어떻게 달지?
약간 물인데 우유 탄 느낌 나지?
그치? 응.
뭐야? 헐.
가은이가 요즘 일하느라 아침을 진짜 못 챙겨 먹더라고요. 하루에 한 끼 막 먹는데 8시에 먹고 그래가지고 가은이가 또 운전하니까 가볍게 운전할 때 먹으라고.
진짜 괜찮은데?
그치? 이렇게 세 가지 맛 드릴게요.
짱! <laughs> 언니 짱!
<laughs> 오니짜.
와, 근데 많은데? 이게 한 박스에.
7개씩 들어있어.
헐, 좋아.
빨리 준비할게요. <laughs> 짠! 제가 룰더핏 케이컷 슬림미 쉐이크를 광고하게 되면서 공구도 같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온라인 최저 가격보다 더 할인된 가격으로 일주일 동안 이벤트를 하게 되었어요. 틈틈이 몇 번 먹어봤는데 정말 간편하고 정말 맛있어요. 진짜. 저도 쉐이크를 많이 먹어봤거든요.
그냥 저녁을 간단하게 먹고 싶어서 사 먹은 적도 있고 다이어트 하려고 사 먹은 적도 있는데,
근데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게 광고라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심지어 이거는 칼로리를 줄이면서 저희 몸에 필요한 비타민이라든지 무기질, 단백질 이런 다양한 영양소들까지 있어서 건강이랑 맛을 다 잡은 거죠. 심지어 설탕도 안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저는 더 혹했어요. 저는 항상 365일 다이어터이기 때문에 <laughs> 오늘도 지금 저녁을 제가 이걸로 먹었거든요. 그레인. 연한 맛, 진한 맛 이렇게 물 부어서 먹는 건데 저는 진하게 먹는 게 맛있더라고요. 또 씹히는 것도 있어서 포만감도 좋고 아침에 출근하시느라 밥 먹을 시간이 없으신 분들,
간단하게 집에서 물을 부어서 나가요. 지하철 기다리면서 먹고 버리면 끝! 아니면 저처럼 다이어터들 간단하게 저녁에 살 안 찌는 거 먹고 싶다, 포만감 있는 무언가를 먹고 싶다 하면 이거 드시면 되고. 저는 또 그럴 때 먹거든요. 저녁에 이렇게 술 약속이 잡히면 점심을 좀 조금 먹거든요. 저녁에 많이 먹으려고. 그래서 점심에 보통 그릭 요거트나 샐러드 아니면 굶거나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걸로 점심에 먹고 저녁에 약속 나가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저도 이 광고 받으면서 몇 박스 받았지만 지금 공구할 때 사야 되거든요. 더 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laughs> 구독자분들이 이제 어떻게 나는 언제 필요한지 생각을 해보시고 온라인에서 파는 것보다 더 낮은 가격으로 일주일 동안 공구를 진행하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부산 여행으로 고! 이거는 매콤 닭강정, 아몬드 스틱, 아메리카노. 아, 시원해. 먹어, 먹어. 저희는 점심을 먹도록. 이 보이더라. 굉장히 크고요. 매워. 이거? 매운 닭강정입니다. 이야. 네.
몇 개는
맵지?
예쁘다, 예쁘다. 내가 주인공이야.
인사해.
안 먹어. 부산 도착! 부산항대교.
다리 건너가면 이제 광안대교.
가은이 집에서 서울역까지 택시 40분. 기차 타고 와서 또 50분. 뭘 봐?
언니 얼굴. 여기 봐봐 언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너도야.
그러네.
들어왔다 드디어. 좋구만. 저희 호텔 왔습니다. 화장을 고치고 꽃을 픽업하고 대충 뭐 먹고 빨리 7시까지 보러 가야 돼요. 바다다. 시간이 없어서 김밥 먹으러 왔어요. 부산까지 와서 김밥집. 내일이 있잖아. 내일은 꼭 부산에서만 먹을 수 있는 거 먹자. 응. 마녀. 박가은.
참치, 떡볶이.
잘 먹겠습니다. 대박.
예,
여러분 맛있다.
맛있어?
진짜.
고춧가루 끼면 안 되는데.
맛있다.
많이 아파?
약간 씹은 것 같아. 응원해요. 꽃 너무 이뻐. 잘 찾았다 가나. 그치. 에이. 뭐라고 하지? 오빠가 최고야. 우, 우, 우. 광주다. 완전 잘 보여.
뭐 아무튼 저희 이게 건강한 웃음 드릴 수 있는 그런 코미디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나도 대단히 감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평생 잊지 못할 추억으로 정말 남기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짱짱짱. 너무 잘했어요.
미쳤다. 충분해. 충분해.
아, 시원해.
사람 진짜 많아. 날씨도 너무 좋아, 진짜. 우리 하트. 안녕. 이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저희는 기차가 7시이기 때문에 7시까지 라면을 먹고 카페 갈 거야?
레몬 뿌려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깨 다지면
와, 진짜 맛있다. 와, 해장, 해장.
해장. 분명히 면을 먹어봐야지.
너무 맛있다. 야, 가은아 잘 찾았다.
진짜 맛있는데?
응. 문어 튀김. 이거 진짜 맛있어. 해장 느낌이야.
안 찍어.
가은아 수영하자.
못해.
너무 좋아요. 날씨 개 좋아.
와, 대박이야. 이제 서울 가요. 거꾸로 찍고 있어? 혹시나 기차를 타시는 분들 옆에 이게 있는 걸 잘 확인하셔야 돼요.
이걸 예약할 때 모르지.
모르잖아.
그치?
근데 번호가 저희는 지금 10번이거든요. 10번엔 이게 있어요. 근데
꿀팁 짝수.
아니, 우리 올 때 6번이었어. 아닌데? 10번이었. 응. 하여튼 이제 좀 잘게요. <laughs> 안녕. 배가 너무 고파요. 진하게. 아니, 초코 냄새가 약간 브라우니 냄새야. 이것도 냄새 좋아. 이거 약간 내 스타일이야. 할미 입맛. 할미. 너무 맛있어. 아니, 이렇게 먹고 잠가서 가방에 넣고 이렇게 버리면 되니까 간편해요. 이렇게 묻을 일이 없어.
잘 먹었습니다.
<laughs> 이제 곧 내리는데 부산이 어땠나요? 저랑 6년 만에 떠나는 여행이었는데.
약간 여유가 좀 없어서 그렇게 막 즐기진 못했지만 릴스를 좀 많이 얻어가지고 일단 날씨가 좋아가지고.
맞아. 너무 더웠지만 너무 좋았어. 릴스를 여기 올려줄게요. 한번 보세요.
You got that big, big bubble butt. Better keep my mouth shut.
아, 너무 행복해 보이지 않나요?